안녕하세요. 보드게임 뉴스 채널의 루카입니다. 모두 설 연휴 잘 보내셨나요? 어느새 일월이 지나 이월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연휴 기간이 길었고 연초에는 보드게임 소식이 그렇게 많지 않아 짧은 뉴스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번 영상은 일월 십육일부터 삼십일일까지의 국내 보드게임 뉴스 소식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MTS게임즈 소식입니다. 지난 십팔일에 진행된 PlayMTS 행사를 통해 금년에 새롭게 진행되는 신작 프로젝트들을 소개하는 자리였고, 출시가 임박했거나 예정된 게임들을 체험해볼 수 있는 행사였습니다. 행사 종료 후 이십 일에는 행사에 방문하지 못했던 분들을 위해 MTS게임즈 대표님께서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 다시 한번 신작 소개 및 질의응답 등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무려 총 열여섯 개의 신작을 발표했는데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스터리 파티 시리즈 웨이브 쓰리와 웨이브 포의 총 여섯 개의 타이틀이 공개되었습니다. 이어서 원덱 던전 렐릭스 오브 더 포지 확장이 출시된다고 하고요. 작년 하반기에 해외 킥스타터 펀딩을 진행했던 킵 더 히어로즈 아웃 확장 삼 종, 스타워즈 덱빌딩 클론 전쟁 에디션, 국내 작가분들 에스엔제이 팀의 곡예사와 삼 인 전용 trick-taking 로보트릭, 이 인 전용 게임인 플로리스트리와 에이전트 에비뉴, 마피아 게임으로 이리하여 나는 독재자가 되었다, 하트 오브 크라운 세컨드 에디션, 렛츠 고 투 재팬 리테일 버전, 배드코멧의 원더러스 크리처와 라이프 오브 아마조니아, 뉴클리엄 에너지 리서치 인스티튜트 확장, 트레인 시리즈 신규 이 종, 간단한 메모리 게임인 매직 카부, 이렇게 기존 출시작들의 확장이나 새로이 선보이는 한글판 소식으로 풍성했습니다. 이 중 가장 눈에 띄었던 작품은 배드코멧의 두 개의 게임이었는데요. 한글판으로 출시가 되지 않아 아쉬움이 많았던 게임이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 한글판이 나오게 되었고, 다만 기존 킥스타터 exclusive 품목들은 함께 출시가 되지 못하는 대신 한국어판 전용 promo를 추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펀딩이나 선주문을 앞둔 시기에 다시 한번 상세 내용이 공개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아직 출시 일정과 같은 세부사항 또한 매달 첫 번째 금요일 라이브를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이 걸린 아그로폴리스, 스프롤로폴리스 두 게임의 확장 모듈까지 버튼샤이 시리즈 삼 종이 곧 출시를 앞두고 있는 모양입니다. 인스타그램을 통해 삼 종의 생산 샘플이 도착한 모습이고요. 게임에 대한 자세한 소식은 곧 추가로 안내한다고 합니다. 이월 출시를 예정했던 마인드버그를 이십사일부터 부천에 위치한 하비게임몰에서 오프라인으로 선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정식 출시 일정은 후속 소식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월 오일 출시 신작입니다. Playte에서 트리오비전을 출시했습니다. 출시 가격은 만 칠천오백오십 원입니다. 이십사일 예고했던 대로 평촌 플레이트 아울렛이 진행되었습니다. 저 또한 방문했고요. 이 층에서는 그램 판매존과 중고 보드게임 판매를 진행했으며 오후 여섯 시 십 분부터는 레이지니님께서 진행하는 오프라인 경매도 있었습니다. 일 층에서는 구매한 게임을 플레이해보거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도 있어서 여유로운 행사였습니다. 히트게임즈에서 이십삼 일부터 다이토시 선주문이 시작되었습니다. 론델 시스템을 기반으로 한 유로게임이며 가격은 육만 구천 원, 선주문 기간은 이월 이십일까지이며 배송 일정은 올해 시월로 예정하고 있습니다. promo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 설날 보드게임 대첩을 통해 총 아홉 개의 신작이 출시되었던 아스모디 코리아에서 또다시 신작 출시 예고를 하는 모습입니다. 하체도 하셔야죠는 이월 초 출시 예정, 예티스낵은 이월 육일 출시 일정까지 공개되었으며 이 인 협력게임의 수작인 스카이팀의 재입고와 더불어 난기류 확장도 이월에 출시됨을 알려왔습니다. 다음은 옐로우스타게임즈 소식입니다. 십일월 진행한 스위트랜드의 추가 후원이 열렸습니다. 이전 텀블벅 십육만 오천 원이었던 디럭스 기준 가격이 소폭 상승한 십칠만 천 원으로 보드엠을 통해 삼백 개 한정 수량으로 선주문에 참여 가능합니다. 더불어 퍼치의 경우 잔여 수량 스무 개를 goodies와 함께 판매했고 순식간에 품절이 되었습니다. 퍼치의 추가 생산은 삼, 사월 즈음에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작년 텀블벅에서 진행한 네 개의 게임에 대한 실물 샘플이 도착했고 중국 춘절 이후에 생산에 들어갈 예정이며 최대한 빠르게 제품을 준비하겠다고 합니다. 어스 어번더스 확장 또한 마지막 생산 과정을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매년 이월 초까지는 아무래도 많은 공장들이나 운송 과정상에서 중국 쪽의 영향을 많이 받다 보니 신규 소식이 적은 편이긴 합니다. 그럼에도 국내 퍼블리셔에서 다양한 신작 게임에 대한 소식들을 계속해서 알려오고 있기에 다음 달에도 반가운 소식이 많이 들려왔으면 좋겠습니다. 내일부터 시작되는 이월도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편안한 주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행복한 보드라이프 되시고요. 저는 또 이월 중순에 상반기 뉴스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